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문장의 짜임, 이번 시험 기간, 시험 범위의 두 번째 부분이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07쪽이고요. 107쪽부터 112쪽까지 굉장히 많지 않은 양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선생님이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107쪽에 나와 있는 부분에 들어가기 부분 같은 경우는 한번 쭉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혼문장이 무엇인지, 겹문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왜 그런 것들이 문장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도대체 어떤 경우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그냥 간단하게 읽어보면 될 것 같고요. 108쪽도 마찬가지로 혼문장과 겹문장에 대해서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 슬라이드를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랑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뭐 따로 얘기할 부분은 사실 없을 것 같아요. 혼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와 서술어 관계가 한 번씩만 나타나는 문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영수를 좋아한다의 주어인 나는과 영수를 좋아한다라는 이 문장에서의 서술어인 좋아한다, 이 주어와 서술어가 각각 한 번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혼문장이라고 하는 거죠. 그에 비해서 겹문장이라는 건 뭐냐? 주어 서술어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을 겹문장이라고 합니다. 겹문장의 종류에는 안은 문장과 이어진 문장이 있는데, 안은 문장 같은 경우에는 문장의 하나의 전체 문장 안에 다른 문장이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A라는 문장에 작은 A가 하나가 들어갔다는 거. 이어진 문장은 그에 비해서 문장이 그냥 연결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문장은 여기에 나는 멋진 영수를 좋아한다에서는 서술어가 두 개가 있죠. 서술어를 찾으면 좋아한다라는 서술어와 멋지다라는 서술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멋지다라는 게 사실은 영수가 멋지다라는 문장에서 여기에 있는 공통된 부분인 영수와 영수를 지금 겹쳐 있기 때문에 하나의 영수를 생략시켜 놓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영수가 멋지다라는 이 작은 문장이 큰 문장 안에 안겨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에 비해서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나는 라면을 먹는다, 또 철수는 김밥을 먹는다, 이 두 개의 문장이 지금 그대로 이어져 있다는 거죠. 그대로 이어져서 겹문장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인데, 이런 것들은 사실 좀 이따가 아는 문장과 이어진 문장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108쪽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에도 나와 있는 윤흥길의 장마라는 소설이 있는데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아, 이거를 꼭 예문으로 사용을 했어야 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어쨌건 이 예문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문장과 겹문장을 찾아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의 혼문장은 총 5개가 있었죠. 야한테서 이 얘기는 다 들었소. 고맙소. 참말로 고맙구랴. 할머니가 손을 내밀었다. 외할머니가 그 손을 잡았다. 여기에서 선생님이 잘못 오타를 낸 경우가 냈다고 했는데 이 얘기는 여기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야기라는 뜻이죠. 이야기. 야한테서 이 이야기는 다 들었습니다. 내가 당해야 할 일을 사분이 대신 맡았네요. 그 다음에 아이고 미안합니다. 사부인이 대신 맡았네요. 그 험한 일을 다 치르느라고 얼마나 수고스러웠습니까? 인제는 다 지나간 일이니까 그런 말씀 그만두시고 어서 어서 마음이나 잘 추스리기라오. 추스리십시오. 하니까 고맙소. 참말로 고맙구랴. 할머니가 손을 내밀었다. 외할머니가 그 손을 잡았다. 요렇게 지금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혼문장은 주어나 서술어가 하나씩만 있으면 혼문장인 거죠. 그럼 보면 야한테서 이야기는 다 들었습니다. 듣다라는 서술어가 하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주어가 생략이 돼 있는 경우인데 내가라는 주어가 내가 이 아이한테서 이야기는 다 들었습니다. 할 때 이 주어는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혼문장이고요. 첫 번째 거는 내가 당해야 할 일을 사부인이 대신 맡았구랴. 여기에서의 서술어는 어디 있냐? 일단 맡았다라는 서술어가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서술어는 당해야 하다라는 하나 두 개의 서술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얘는 겹문장인 거죠. 주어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술어의 개수를 세는 게 겹문장인지 혼문장인지 파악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을 보면 그 험한 일을 다 치르느라고 얼마나 수고스러웠습니까? 라고 할 때 수고스럽다, 치르다, 험하다 세 개의 문장이 결합되어 있는 겹문장인 거죠. 그다음 네 번째, 인자는 다 지나간 일이닌 게 그런 말씀 그만두시고 어서 어서 맘이나 잘 추스리기라오. 잘 추스리기라오. 지나가다, 그만두다 세 개의 문장이 지금 결합이 되어 있는 겹문장인 거죠. 이것도. 고맙소. 내가 고맙겠죠. 참말로 고맙구랴. 내가 참말로 고맙겠죠. 이거는 주어들이 생략된 상태에서 서술어, 그 다음에 부사와 서술어로 구성되어 있는 혼문장들인 거죠.
할머니가 그 손을 내밀었다. 외할머니가 그 손을 잡았다. 여기에서는 주어가 할머니가 또 외할머니가 그리고 내밀었다, 잡았다는 서술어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 서술어 관계가 한 번씩만 나타나 있는 혼문장인 거죠. 즉 혼문장을 만들 때는 주어와 서술어를 한 번씩만 사용한다. 그리고 주어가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것처럼. 이런 경우는 주어가 생략됐기 때문이다. 그럼 주어가 왜 생략이 됐냐? 주어를 생략해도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문맥적으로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어를 생략해놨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알아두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부분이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인데 안은 문장과 안긴 문장 그리고 이어진 문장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볼 겁니다. 사실 이 부분만 보면은 이번 시험 범위는 모두 해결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때만 조금만 집중을 하고 보면은 시험 문제 푸는데 충분히 뭐 지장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은 문장과 안긴 문장은, 안긴 문장은 먼저 안겨있다. 아기가 엄마에게 안겨있다 할 때 안긴 애는 아기인 거죠. 작은 아이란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큰 문장 안에 작은 아이가 하나가 쏙 안겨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안은 문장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A가 얘가 안긴 문장이죠. 그리고 그에 비해서 안은 문장은 요 A까지 포함해서 전체가 다 안은 문장이라는 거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다음 슬라이드 보면 안긴 문장의 종류 혹은 안은 문장의 종류는 5가지가 있어요. 명사절을 아는 문장, 관형사절을 아는 문장, 부사절을 아는 문장, 서술절을 아는 문장, 인용절을 아는 문장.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것들을 구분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사용된 어미들, 그러니까 표지라고 하죠. 표시들, 그러니까 명사절임을 표현해주는, 표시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을 찾아주면 된다는 거죠. 먼저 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절을 문장에서 명사처럼 만든다는 거예요. 명사처럼 만들어주는 애를 명사절이라고 하는데, 작은 문장을 절이라고 하는데 이 절 전체가 주어에서 명사처럼 주어나, 아니, 문장에서 명사처럼 주어나 목적어나 부사어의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명사절을 만들 때는 명사형 어미가 사용돼요. 명사형 어미는 음이나 기가 사용되죠. 이름 보면은 실내가 더 추움을 느낀다 라고 할 때의 명사형 어미는 미음이죠. 요 춥다라는 형용사에 음이 붙은 거죠. 그래서 비읍 불규칙 활용 때문에 활용으로 인해서 비읍이 우로 바뀌고 그래서 추움이 된다는 거죠. 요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이 부분은 참고. 그리고 우리는 그가 대통령이 되기를 바란다. 여기에서의 명사절은 그가 대통령이 되기까지인 거죠. 위의 문장 같은 경우는 실내가 더 춥다라는 데가 명사절이라면 그가 대통령이 되기를 바란다 해서 되기 같은 경우에는 명사형 어미인 기가 사용되어 있다는 거 충분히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이제 관형사절을 아는 문장인데, 관형사절이라는 거는 아까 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절이 명사처럼 기능을 한다는 거죠. 관형사절 같은 경우엔 절인데 관형사처럼 기능을 한다는 거. 그럼 관형사 또는 관형어가 어떤 기능을 하냐? 모두 잘 알고 있겠지만 체언을 꾸며주는 기능을 한다는 거죠. 체언을 수식해주는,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게 바로 관형사절인데, 여기서의 관형사형 어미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간에 선생님하고 배웠다시피 은, 는, 을, 던 네 가지가 있는 거죠. 내가 안 가는 대신 아들을 보내겠소 에서의 는, 또 푸른 바다가 눈앞에 다가왔다 해서 니은, 또 나는 그를 만날 생각이 없다 해서 리을 같은 경우가 다 뒤에 있는 대신, 또 바다, 생각을 꾸며주는 관형어로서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내가 안 가다, 그 다음에 푸르다, 뭐가? 바다가, 그리고 그를 만나다, 누가? 내가. 이런 절들이 지금 여기에 안겨서 뒤에 오는 체언들을 꾸며주고 있다는 거 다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부사절을 아는 문장이에요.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아까 관형사절을 아는 문장이 절이 관형사처럼 되었다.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절이 부사처럼 되었다. 부사어의 기능을 한다 라는 거겠죠. 부사형 어미는 개, 도록, 아서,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했었죠. 이까지. 그래서 여기에서 진달래가 빛깔이 곱게 피었다. 이 개. 그 다음에 그는 몸살이 나도록 일했다의 도록. 그 다음에 봄이 와서 따뜻하다의 아서. 아서죠. 이런 것들 같은 경우가 빛깔이 곱다, 몸살이 나다, 그다음에 봄이 오다에 붙어서 부사어를 만들어준 거죠. 그리고 이 전체가 부사절인 건데, 여기에는 지금 이 개 같은 경우에는 곱에 붙어서 부사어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부사절이 된 거고요. 이 전체가.
그 다음에 토록 같은 경우도 몸살이 나다에 붙어서 부사절을 만들어준 경우, 마지막 봄이 오다에 아서가 붙어서 얘는 부사절을 만들어준 경우죠. 그 다음 마지막 서술절, 절을 아는 문장이 아니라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죠. 요거는 여기는 삭제를 해둘게요. 선생님이 지워가지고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네요. 서술절을 아는 문장. 서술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애들이 명사처럼 되거나 아니면 관형사처럼 되거나 부사처럼 되거나, 그런데 얘는 서술어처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절 전체가 서술어의 기능을 하는 게 서술절인데, 특이한 점은 서술절에 특정한 절 표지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이냐? 다른 애들은 부사형 어미, 또 명사형 어미, 관형사형 어미가 쓰였었는데 서술절 같은 경우는 서술형 어미 뭐 이런 것들이 쓰이지 않는다는 거죠. 특정한 절 표지가 없는데 그럼 얘네들을 어떻게 파악하냐? 보면은 주어가 두 개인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이 꽃이 향기가 풍긴다. 그 다음에 아버지가 허리가 아프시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죠. 우리가 배웠던 거. 103쪽이었나요? 103쪽에 1번에 보면 코끼리가 코가 길다 의 그 문장처럼 주어가 두 개인 것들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얘네가 되다나 아니다도 아니에요. 즉 얘네들은 보어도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얘네가 뭐냐? 여기에 있는 뒤에 있는 문장들, 향기가 풍긴다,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프시다 같은 경우에는 서술절이라는 거예요. 서술절이고 이 서술절들이 지금 앞에 있는 주어의 서술어의 기능을 한다는 거죠. 얘네들이 서술어의 기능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서술절이라는 거는 절 자체가 서술어의 기능을 하는데 특정한 표지가 없기 때문에 주어가 두 개인 것처럼 보이는 애는 서술절이다라는 것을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하나, 인용절을 아는 문장인데 인용절을 아는 문장은 인용을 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인용을 했냐? 다른 사람의 말 아니면 다른 사람의 글 이런 것들을 인용을 한 것이 절의 형식으로 안긴다라는 게 인용절을 아는 문장인데 여기에는 간접 인용과 직접 인용 두 가지가 있어요. 간접 인용 같은 경우에는 간접적으로 인용한다라는 뜻이겠죠. 직접 인용은 직접적으로 인용한다. 거기에는 고나 라고와 같은 인용 부사격 조사가 사용이 돼요. 고나 라고와 같은 인용 부사격 조사가 사용되는데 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쓰였고요. 라고는 여기에 쓰였죠. 간접 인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 다른 사람의 말이나 다른 사람의 글을 내 말처럼 내 말로 바꾸어서 표현을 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철수는 영희가 참 빠르다고 말했다라고 한다면 철수가 했던 이야기를 내 말로 바꾸어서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직접 인용인 라고가 쓰였을 경우에는 철수는 영희가 참 빠르구나 라고 말했다. 철수가 했던 말 그대로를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것과 같이 지금 따옴표를 붙여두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어진 문장을 볼 건데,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필기해 놓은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잠깐 지울게요. 일단 먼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문장하고 뒤에 있는 문장이 이어질 때 앞에 있는 A라는 문장과 뒤에 있는 B라는 문장이 이어질 때 A랑 B가 대등한 위치에 있는 문장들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에 있는 두 혼문장의 의미가 대등한 자격으로 이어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그런 것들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 대등적 연결어미인 고, 으나, 지만 같은 경우가 쓰였으면 이것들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나열, 선택, 대조 이런 의미들을 충분히 고려한 다음에 대등적 연결어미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특히 고 같은 경우에 그런데 뒤에 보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의 연결어미도 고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의 고는 계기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면 앞에 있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의 대등적 연결어미 고는 나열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의미가 서로 다르다는 거. 형태는 똑같지만 모양은 똑같지만 의미는 서로 다르다는 거 알고 있어야 돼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인생은 짧다라는 문장과 예술은 길다라는 문장이 서로 이어져 있는 거죠. 죽으나 사나 걱정뿐이다. 으나, 으나, 으나 이런 것들이 두 개가 지금 죽다 살다가 이어져 있는 거죠. 지만 형은 학교에 갔지만 동생은 놀이터에서 논다. 이것도 대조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형은 학교에 갔다, 동생은 놀이터에서 논다. 이 두 개의 문장을 대등하게 이어주고 있는 거죠. 그에 비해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이 이어져 있긴 한데 B에 A가 종속되어 있다, 즉 딸려 있다 라는 의미인 거예요. 앞에 혼문장이 뒤에 혼문장에 종속적으로 연결되는 문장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하는데 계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고, 또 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뭐면, 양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뭐일지라도, 그 다음에 뭐뭐아야라는 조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종속적 연결어미가 쓰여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만들어주죠.
봄이 오고 날씨가 따뜻하다. 개기의 의미를 지니고 있죠. 봄이 오면 날씨가 따뜻하다. 봄이 와야지만 가정. 또 봄이 올지라도, 요거는 양보의 의미. 그 다음 봄이 올지라도 날씨는 따뜻하지 않다. 봄이 와야만 날씨가 따뜻해진다 라는 조건의 의미를 가진 것들. 이런 것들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만들어주는 종속적 연결 어미인데, 그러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어떻게 구분을 하겠느냐. 너무 비슷하다. 구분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 방법이 있죠. 첫 번째 방법 뭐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절과 뒤에 있는 절이 대칭된다는 거예요. 대칭성이 있다라는 거. 첫 번째죠. 그다음 두 번째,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절과 뒤절의 순서를 바꿔도 의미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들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이 대칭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 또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는 앞절과 뒤절의 순서를 바꾸면 의미의 변화가 생긴다는 거죠. 그 예들을 보면 앞에 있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라는 문장이 있을 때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의미의 변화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반대로 뒤에 있는 봄이 올지라도 날씨가 따뜻하지 않다라는 문장과 날씨가 따뜻하지 않더라도 봄이 온다, 아니면 더 쉬운 거, 날씨가 따뜻하면 봄이 온다 라는 문장과 봄이 오면 날씨가 따뜻하다는 문장은 의미상 같은 문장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의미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앞절을 뒤절 속으로 이동시킬 수 있으면 뭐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이 반대로 앞절을 뒤절 속으로 이동시킬 수 없다. 뭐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절을 뒤절 속으로 이동시킬 수 없다는 거죠. 앞에 보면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는 문장이 있을 때 이 인생은 짧고를 안으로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예술은 인생은 짧고 길다. 이상하죠. 그런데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봄이 오면 따뜻하다. 충분히 문장을 이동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알고 있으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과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을 충분히 구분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합니다. 자, 앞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다라는 문장과 개울 물빛이 매우 투명하다라는 문장 두 개를 가지고 겹문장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우리가 110쪽에서 했었어요. 110쪽에서 해서 그 결과물은 교과서에서 다 했었으니까 선생님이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암기 문장 같은 경우에 이것도 필기한 거 좀 지울게요. 뒤에도 지우고요. 또 지우고요.
또 있네. 예. 자, 요거 네 가지만 딱 보고 끝내겠습니다. 아이가 재주가 있다라는 거는 무엇이 무엇이 있다. 그러면 요거는 서술절이죠. 서술절. 왜 그러냐? 전체 문장의 서술어로 쓰이고 있으니까. 두 번째, 농부가 비가 오기를 기다려요. 여기서 기는 무슨 어미라고 그랬죠? 명사형 어미라고 했죠. 그러니까 비가 오다라는 명사절이 쓰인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좋은 차는 몸이 먼저 느껴 에서의 좋은 같은 경우에는 차가 좋다. 여기에 차가라는 게 생략이 돼 있겠죠. 그리고 은이라는 무슨 격 어미죠? 관형사형 어미죠. 관형사형 어미. 어미가 사용됐다는 걸 볼 때 얘는 관형사절이죠. 다음 주에 가겠다고 하던데요. 뭐뭐 한다고 하던데요. 철수가 다음 주에 가겠다고 하던데요. 이번 주가 아니라 라고 할 때 철수의 말을 그대로 인용을 한 거죠. 그대로가 아니라 간접적으로 인용을 했기 때문에 간접 인용 부사격 조사인 고가 사용되어 있는 거죠. 간접 인용 부사격 조사 고가 사용되어 있는 인용절이죠. 비가 소리도 없이 내린다. 소리가 없다라는 그 작은 문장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내린다를 꾸며주는 이 이라는 부사형 어미가 붙어있는 부사격, 아니, 부사절이죠. 여기에서 선생님이 얘기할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일단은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온양여자고등학교 2018학년도 온양여자고등학교 2학년 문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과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뭐 그럴 경우는 없겠지만 뭐 다른 뭐 학교에서 뭐 수강을 하거나 그런 학생이 만약에 듣게 된다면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지금 비상교육 교과서 자습서에서는 여기에 있는 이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 부사와 접미사라고 표현을 해요. 접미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접미사라고 보는 경우도 있고 또 부사형 어미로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교과서에서는 접미사로 보고 있지만 선생님은 접미사로 보지 않는다는 거. 왜 그러냐? 접미사가 붙어가지고 얘가 부사처럼 부사가 돼버리면, 만약에 얘가 부사가 된다고 하면은 소리가 없다라는 이 문장에서 부사가 서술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부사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부사로 보기보다는 그냥 어미가 쓰였다라고 보는 입장을 취하겠습니다. 교과서랑은 좀 다르니까 그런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이어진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나왔던 111쪽에 3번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내용하고 똑같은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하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일단은 가장 쉽게 한번 안으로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에다가 되나 안 되나 말이.
여기에 들어가야겠죠. 예술은 인생은 짧고 길다. 안 되죠. 그럼 뭐예요? 이어진 문장이죠. 아, 미안합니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죠. 배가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 말이 되네요. 얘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네요. 반말은 낱말은 새가 듣고 쥐가 듣는다. 말이 안 되네요. 대등. 오는 말이 가는 말이 고와야 곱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죠. 말이 되네요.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은 여기에서는 종속절과 부사절에 대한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 위치에 따라서 종속절이냐 아니면 부사절이냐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종속절이라는 거는 문장과 문장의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에서는 A랑 B라는 절이 두 개가 이어져 있는데 A를 종속절이라고 해요. 얘는 종속절인데 그러면은 앞에 문장 앞에 또 있으면은 문장이 있으면 얘는 종속절이겠죠. 얘는 종속절이고요. 그 다음에 문장과 문장 속에 이렇게 위치해 있으면 얘는 부사절인데 사실은 얘는 똑같죠. 지금 위치만 가지고 종속절과 부사절을 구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자에 따라서는 부사절을 아예 없애고 종속절만 있다, 혹은 종속절 자체를 없애고 부사절만 있다 라고 보는 그런 생각도 있다는 거죠. 보통은 부사절로 봅니다. 얘네를 다 부사절로 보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지금 현행 학교에서 가르치는 문법 체계에서는 이 종속절과 부사절을 구분하고 있지만 사실 종속절이 없고 부사절만 있다라고 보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그 얘기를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앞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다. 그 개울 불빛은 매우 투명하다. 두 개를 더하고 뒤에는 살구가 나무가 서 있다. 살구꽃은 흐드러지게 피어 있다. 이 두 개의 문장을 더해서 또 이게 두 개의 문장을 또 더하면 아마 뭐 안긴 문장끼리 이어져 있는 그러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거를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이었으니까 이거는 수업 시간에 했던 활동만 가지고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까지 해서 2학기 2회고사 문법의 문장 파트, 문장 부분에 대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라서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한번 이런 기회를 마련해 봤는데, 일단은 꼭 한 번씩이라도 다시 한번 동영상을 들어보고, 한 번씩 들어보고, 또 교과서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우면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꼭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